안녕하십니까, 승아빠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새로 시작하는 컨텐츠인데, 기존에 이제 저희 창업 인베 때문에 오셨던 분들이 창업을 나가셔서 어떻게 하고 있나를 체크를 하려고 시작한 컨텐츠인데요. 사실 이게 좀 시간이 좀 걸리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사연을 좀 받고 나서 정리를 좀 해야겠다, 한 달 반 정도는 준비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신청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어요. 그 중에서도 되게 강자는 분들도 되게 많았고, 오늘 갈 곳은 좀 빨리 좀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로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그리고 1호로 신청을 해주셨기 때문에 오늘은 합정에 왔습니다. 합정에서 주점을 지금 운영하고 계신데 무슨 문제인지 모르겠다라고 조금 신청을 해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답사를 하러 왔습니다. 뭐 항상 아시겠지만 합정동이 이곳에 워낙 맛집들이 많아요. 그래서 경쟁이 너무 빡센 곳이기도 한데, 또 저희가 시작하기 전에 미리 조금 스파이들을 보내놨습니다. 저희 직원들이 또 이제 나가서 밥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런 솔루션을 하시면 솔루션 하는 날만 뭐 양을 많이 주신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전 체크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제가 좀 신복들을 풀어가지고 사전 조사를 좀 해놓은 게 있고요. 그런 걸 토대로 오늘 말씀을 드리면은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준비를 좀 해왔어요. 근데 확실히 사방이 다 식당이다. 여기는 잘못 열면 다 죽는데, 여기서. 여기는 저도 무서워가지고 들어오고 싶지 않은데요. 여기 들어오면서 벌써 횟집을 제가 못 봐도 5개는 봤어요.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2개가 붙어 있고요. 바로 옆에. 여기에도 해산물 모듬, 제철 식당, 여기에도 야끼니쿠, 사시미와 나베류, 판초밥 선술집이라고 돼 있는데요. 여기도 있는데 대방어 숙성회, 오뎅 모리아와세. 아, 여기 다 술집이에요. 다 술집이고, 야, 저 같으면 여기 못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 근처에 지금 일본 컨셉의 선술집이 못해도 지금 15개, 20개는 될 것 같아요. 요 그냥 반경 50m 이내에 갈 수 있을 만한 일본식 술집이 50개가 넘는다. 그리고 리춘시장도 있는데 <laughs> 백종원 선생님 하시는 데잖아. 보면은 지나가다가 보시면 이렇게 작게 간판이 나와 있어요. 오로시 이자카야 다이닝이라고. 그리고 위치는 지금 3층에 올라가 있고요. 간판이 이제 생선이 뼈가 발라져 있는, 이렇게 오면 고등어 봉초밥이라고만 딱 써 있네요. 이렇게 그냥 간판만 봤을 때는 술집이라고 인식하기는 조금 어려운 느낌이 있긴 합니다. 그냥 약간 좀 초밥집이나 이런 정갈한 식사류를 파는 곳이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고, 반대쪽에도 뭐가 있긴 한데 일본어로 오로시라고 되어 있고 QR코드가 있는데, 사실 길거리를 가다가 이렇게 QR코드가 간판에 있다고 해가지고 찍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이는데 뭐가 있는지 좀 궁금해가지고, 위에 뜬 메뉴 기준으로는 봉초밥 한정수량, 그 다음에 사시미 48,000원, 빵키모, 아귀간, 카르파초 이런 게 있습니다. 딱 봤을 때 딱 메뉴가 제가 막 좋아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 일단은 제가 지나가면서 이제 들어갈 확률은 좀 낮은데, 회가 메인인지 초밥이 메인인지 안주가 메인인지 잘 모를 것 같은 게 이제 적절히 섞여 있어 가지고 확 끌리는 느낌은 없고, 여기가 술을 파는 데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일단 여기가 그 지형적으로 굉장히 불리함을 갖고 있는 게 1층이 고깃집이고 바로 1층에 이자카야도 있고 2층에 <laughs> 이자카야도 있고 심지어 이 본 건물이 2층에 바인데다가 3층까지 올라가야 되는 그게 있어가지고 3층에 뭔가 엄청난 게 있지 않은 이상 사실 식당이 계단을 많이 올라간다는 거 치명적인 요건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다들 이제 식당 1층에 하려고 그러고 하게 되더라도 이제 엘리베이터 있는데 하려고 그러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 계단이에요. 계단이고 엘베 없어 보이고 음식이 굉장히 뛰어나거나 컨셉이 굉장히 뛰어나거나 분위기가 굉장히 좋지 않고서는 고객을 유치하는 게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처음부터 좀 막막하네요. 근데 여기 왔던 직원들이 찾기 어려웠다는 말들은 다 했습니다. 지나가다 이렇게 위를 보고 이래야 돼가지고. 안녕하십니까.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제 뭐 방송 보시는 분들이 항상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음식이기 때문에 제일 자신 있으신 거 있으시잖아요. 네. 그런 걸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직회 같은 느낌으로 주시는 거예요?
아, 네. 아까미 집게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생선 몇 가지 운영하시는 거예요, 지금?
지금 매번 다른데요. 오늘은 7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숙성은 다 직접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생선 직접 잡아서 하고 있고요. 생선마다 숙성하는 이제 시간이나 이런 것도 날짜도 다 다르게 하고 있어요.
무슨 사심이?
네.
대짜인가요?
소자입니다.
소짜인가요? 요리를 어디에서 하셨어요?
직장 생활은 3년 가까이 했고 학교 다니면서 이제 계속 인턴으로 이제 주방에서 계속 일했습니다.
혹시 그 영업하실 때 음악 트시나요?
네, 음악 틀고 있습니다.
영업 음악 좀 틀어주실 수 있나요?
네, 괜찮을까요?
네. 플레이리스트가 다 이런 편인가요?
네, 팝송 위주로 틀고 있습니다. 좀 잔잔한 팝송으로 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고등어 봉추밥은 어떻게 해서 나온 사연이 있나요?
네. 이자카야에서 요즘 고등어 봉추밥이 이제 많이 유행하고 있거든요.
네.
제가 이제 스시 오마카세나 이제 호텔에서 일했던 노하우를 살려서 좀 고등어 봉추밥을 좀 선보이면은 또 손님들이 좀 맛있게 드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대표 메뉴로 했습니다.
네.
첫 점은 그냥 드셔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기호에 맞게 와사비랑 간장 더 찍어 드시면 됩니다.
밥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아, 네, 이거는 적초 이용해가지고 약간 불그스름한 이제 밥이 나가 있어요.
네.
다음은 지금 빵키모라고요.
네.
아구에 있는 간을 빵에 발라 먹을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안키모로 하신 거죠?
네네, 안키모입니다.
네.
네. 바게트에 바른 다음에 이제 블루베리 잼 올려서 드시면 되세요.
우선 저희가 준비한 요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이게 가장 자신 있으시고.
가장 손님들 피드백도 좋고 자신 있는 음식들입니다.
제가 혹시 그 매장 구경을 좀 쭉 해도 괜찮을까요?
네.
네.
요리 재료는 이쪽 쇼케이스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아니, 냉장고는 지저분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 매장은 음식엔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주방은 지저분할 수가 없어요. 먼지 하나도 없어요, 위에. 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정말 맛있게 먹었고, 그거를 만드시려고 고심하신 흔적이 보여요.
아, 감사합니다.
전부 다 맛을 다르게 하려고, 단맛을 줬으면 좋겠다, 짠맛을 줬으면 좋겠다, 간장을 줬으면 좋겠다, 곁들이는 것도 좀 다르게 줬으면 좋겠다, 유즈코쇼 올린 것도 그렇고 초절임도 넣었으면 좋겠다, 이런 거를 다 생각해가지고 하신 거고, 음식에 아무 문제가 없어요.
네. 네.
저는 여기는 음식 때문에 장사가 어려우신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확인차 와봤는데 주방도 그렇고, 저는 이제 궁금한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저녁 장사를 하신다 그랬잖아요. 낮 장사는 안 하시는 거잖아요.
네.
저녁에 세팅을 어떻게 하고 하세요? 보통 이제 조도가 어떻게 되나요?
지금 그대로입니다.
지금 이대로예요?
근데 밝을 때랑 저녁이 분위기가 아예 달라서 좀 어두워지고 나면 좀 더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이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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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반적으로 되게 밝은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조명을 끄셨구나.
네, 그래서 이쪽 바지 테이블 위에는 끄고
혹시 술 마시는데 술을 정확히 고민이 어떻게 되시는 거죠?
그 8시 반 이후에도 계속 끊기지 않고 있으면은 그 매출이 아무래도 기존보다 2배는 좀 뜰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술 매출이 좀 올라야 매출이 오르는데 많을 땐 40%까지 찍는데 그날 매출에 보통 적을 때 25% 이럴 때도 있고
네. 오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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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출 데이터를 보신 적이 있나요? 다른 매장들?
제대로 그게 막 까서 본 적은 없습니다.
완전 주점이 아닌 그냥 식사 메뉴에 플러스로 술을 파는 매장에서 25% 넘으면 잘 파는데요. 술 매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안주가 좀 짜거나 술에 어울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는군요. 저도 술은 마시진 않지만 잘 되는 술집의 비결은 알거든요. 술은 약간 감성의 영역이라서 100% 분위기예요. 내가 여기서 계속 주구장창 마시고 싶어야 있는 거예요. 아까 8시 이후면은 끊긴다고 얘기하셨잖아요. 그 사람들은 어디로 갈까요?
포차 갈 것 같습니다.
2차를 가겠죠.
네.
여기는 1차 식당인 거예요.
음.
그 다음에 포차 가서 뭘 시키시죠?
탕 하나 시켜서 소주.
음식하고는 전혀 신경 쓰지 않죠.
네.
네.
안주 드실 때 뭘 먹을지 고민하신 적이 있나요? 그냥 마른 안주 아무거나 시켜.
네, 그냥
네.
그냥 탕 아무거나 시켜.
아무거나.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술을 판다는 거는 사실 음식과는 크게 와닿아 있진 않아요. 물론 술을 많이 팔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음식을 조금 더 강렬한 맛으로 짜게 만들거나 이런 것들이나 술의 종류에 따라서 어울리는 메뉴들, 탕 메뉴를 가져간다거나 기름진 메뉴를 가져가거나 이런 거는 정할 수 있겠죠, 전략적으로. 근데 기본적으로 술 장사를 한다는 거는 분위기 싸움이거든요. 술을 마시기 위한 메뉴라고 봤을 때는 지금 이제 가장 잘 나간다는 메뉴 세 가지가 술이랑 어울리는지를 고민해 봐야겠는데, 여기 동네가 어디죠?
합정입니다.
여기 주로 오시는 고객 나이대가 어떻게 되나요?
20, 30대입니다.
그죠?
20대.
20, 30대가 술안주로 마시기에는 일단 가격이 싸지 않아요.
좀 비싼, 예.
그래서 이거를 먹고 내가 술을 계속 시켰을 때 뭔가를 계속 시킨다고 생각하면 여기는 10만 원, 20만 원 훌쩍 넘어가는 데예요.
예.
그잖아요. 그 목표로 가실 거면은 인테리어가 좀 부족해요.
좀 더 고급지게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 지금 되게 인테리어 자체가 깔끔하고 정갈한 스타일이고, 근데 여기랑 이제 아까 플레이 해주신 그 음악이랑도 살짝 엇나가는 느낌이 있고, 그래서 이 분위기에 이 조도에 이 밝기 정도에서 아까 나오는 음악 들으면서 계속 술을 먹고 12시까지 있기에는 어려운 거예요. 근데 저는 여기서 그 얘기를 못 드려요. 여기 빨리 인테리어를 다 갈아엎고 해보자라고 이야기를 드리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여기는 3층이고 제가 여기 쭉 돌았거든요. 이 50m 안에 이자카야를 표방하는 매장들이 15군데가 넘어요.
네.
술을 파신다는 거는 먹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갓 조명 이런 건 좋거든요. 근데 이런 핀 조명들은 매장에서 거의 안 써요. 이거 그 디스플레이용 조명이잖아요. 그리고 조명이 요새는 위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 말고요, 밑에서 위로 쏴 올리세요.
네.
바닥에서.
간접 조명.
네. 여기 되게 오래 앉아 있어가지고 술 마실 정도로 분위기가 따뜻하거나 그러진 않았다고 하니까 그런 걸 좀 맞춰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 지금 임대차 계약 어떻게 하고 오셨죠?
2년입니다, 2년.
2년.
2년이에요?
네.
그럼 아직 1년 반이 남은 거네요?
네.
네.
저는 일단 되게 긍정적이라고 보는 거는 매출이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 거고, 지금 적자가 나나요?
다행히 적자 안 납니다.
그죠? 그게 엄청나게 다행인 게 음식으로 커버를 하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제가 원래 추천드리고 싶었던 거는 계약 기간이 1년이면은 나머지 6개월을 잘 방어를 하시고 다른 장소를 찾아가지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거든요.
네.
왜냐하면 지금 여기다 인테리어 박을 돈이면은 딴 데 가서 거기서 시작하는 게 낫죠. 그리고 이미 여기서 저는 좋은 경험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누가 경력 5년 미만에 지금 식당을 열었는데 적자를 안 보고 가요, 요새. 2024년은 그렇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은 지금 선방하고 계신 건데 내가 남은 1년 반 동안 여기서 어떤 데이터를 최대한 얻어볼까를 생각을 하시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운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궁금한 게 여기 지금 그 고객 재방문율이 어떻게 돼요?
지금 워킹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두 팀 정도 이제 재방문하신 손님을 확인을 했었고, 예약 어플 통해서는 재방문해 주신 손님은 아직 못 봐서 이제 워킹이나 이런 쪽으로만 조금.
그럼 전부 다 완전히 새 고객이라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모든 고객이 신규 고객이라는 거는 사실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마케팅을 어떤 식으로 하고 계시죠? 혹시 그 마케팅 하신 거를 보여주실 수 있나요?
말해도 돼요.
여기 이렇게 사진 올라온 것들 있잖아요. 지금 원하시는 객단가가 얼마시라고요? 네.
니혼슈 이 사케 종류를 한 8만 원 정도는, 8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는 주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래서 두 분이서 오셔서 15만 원에서 이제 많게는 20만 원까지는 사용하는 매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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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진을 보시고 내가 여기서 이제 10만 원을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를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데 좀 어려워 보이죠?
네. 네.
어떻게 올라가는지 컨트롤하기가 어렵잖아요. 이렇게 사진 찍어주세요가 안 되니까.
네.
그죠? 이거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본인들이 원하신 마케팅 효과를 못 얻는 거예요. 그냥 마케팅 업체에다가 맡겨놓고 돈을 계속 태우시면은 트래킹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블로그 올라간 거 계속 보시고, 왜 이런 거 했지? 마음에 안 드시고, 내가 봐도 갈 것 같지 않으면 홍보 방법도 바꾸시고, 다찌 느낌이 좋다. 요걸 좀 부각해서 찍은 것들을 해주시면 좋겠다. 저기를 찍으면 사실 저기 무슨 이자카야 감성이에요. 그죠? 하나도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하셔야 이제 돈을 그냥 막 버리시는 게 아니고 홍보 효과를 받을 수 있는 거고.
아까 전에 이제 식사하시면서 음악도 한번 잠깐 틀어달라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좀 이자카야 일본 감성 이런 쪽으로 조금 가는 게 좀 좋을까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약간 모노톤 감성의 인테리어잖아요.
네,
여기가 지금 화려하거나 그렇지 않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막 일본풍이라거나 그렇지도 않아요.
네, 네.
어찌 보면 딱 이케아 같은 느낌이죠. 그냥 깔끔하고 원목 느낌으로. 근데 플레이리스트는 약간 팝 음악이 나오고, 근데 앞에다가 나는 사시미를 두고 이 분위기에 무슨 술을 먹어야 되지? 가 고민되기 때문에 야 빨리 먹고 2차를 가자가 되는 거예요.
음,
여기서 뭘 추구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계속 앉아가지고.
아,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그죠? 그게 계속 들기 때문에 여기는 밤에 안 오는 거예요.
음,
또 든 생각 중 게 3층에서 그런 것도 있나 생각하긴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3층이란 거는 내가 이렇게 1층을 다 둘러보고 그 다음에 2층 보고 그 다음에 3층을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선순위에서 많이 밀려 있고, 여기 지금 1층에 있는 이자카야가 있고 2층에 있는 초밥집이 있고 지금 여기 3층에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심지어 간판이 아까 그 봉초밥이라고 써 있었잖아요.
네.
고등어 봉초밥.
입간판이.
지나가는 사람이 고등어 봉초밥을 보고 여기서 맛있는 술을 먹을 수 있을 거라는 거를 생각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네, 그래서 마케팅을 하셔야 되는데 아까 블로그 같은 마케팅으로는 타겟 마케팅이 전혀 되지 않는다. 특히 여기 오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게 블로그일까요? 아니면 인스타그램일까요? 를 봤을 때 블로그 광고는 거의 그냥 효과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다.
인스타.
그리고 마케팅을 만약에 인스타 같은 걸 통해서 하시게 된다면 여기는 시그니처가 좀 부족해요. 봉초밥 맛있긴 한데 이거를 보여준다고 해가지고 와 저거 먹어봐야겠다라는 게 막 끌리지 않아. 여기에서만 먹을 수 있는 게 없으면 여기를 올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시미는 주변에 있는 모든 식당에서 다 하고 있고요. 봉초밥도 주변에 있는 것 중에 세네 개는 하고 있을걸요? 몇 달 전에 굉장히 바이럴된 식당이 있어요. 압구정 수산시장이라고. 혹시 인스타에서 보셨나요? 레몬 이렇게 쭉 쌓아가지고 보셨죠?
네,
저 뭐냐? 신기하네. 한번 가볼까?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메뉴가 없으면 사실 인스타 광고 이런 건 무의미해요. 음식은 맛있고 깔끔하지만 마케팅 포인트가 될 음식은 지금 없어요. 봉초밥 없으시란 얘기 아니고 음식 맛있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셔야 될 문제예요.
음식적으로 이제 맛이나 이제 양적으로 조금 만족을 좀 드리는 거를 너무 좀 정직하게 좀, 네, 나갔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음식적으로 만족하고 나가잖아요.
네. 네.
음식적으로 만족을 시킬 거면은 아예 그냥 고급스러운 분위기에 음식값을 훨씬 더 올려가지고 하시던가.
네.
근데 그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젊은 감성을 좀 자극할 수 있는 시그니처 메뉴들을 좀 한번 개발을, 네, 한번 해봐야겠네요.
네, 어느 정도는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그냥 스시야인데 그렇다고 해서 스시 종류가 많지도 않고 술을 마실 수 있는 안주도 많지 않아요.
네.
주로 이자카야 평소에도 가보시나요?
네.
네.
뭐 시키세요 가서?
국물류나 고기류나 튀김류 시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떤 거 시키세요?
저는 사시미랑 국물류 이런 거랑 같이 먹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짬뽕탕, 오뎅탕, 메로구이, 차돌 숙주볶음 뭐 줄줄이 나오잖아요. 계란말이.
네.
지금 메뉴에 없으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메뉴가 지금 좀 어정쩡해요. 음식 메뉴도 아니고 술집 메뉴도 아니기 때문에 매출이 음식 메뉴도 아니고 술집 메뉴도 아니고 오락가락하고 어떨 때는 항정살이 막 몰릴 때도 있고 그러는 거예요. 중심이 안 잡히니까. 사실 제가 먹어보고 싶었던 메뉴는 아까 메뉴판에 보면은 굉장히 아래쪽에 있어요. 이거 메뉴판 고등어 봉초밥이 나오고 오늘의 사시미가 나오고 빵키모 3개가 딱 나오잖아요.
네.
네.
이거 3개 다 이자카야에서 술 마시는 메뉴로는 잘 안 쓰는 메뉴잖아요. 제가 먹어보고 싶었던 건 사실 밑에 쭉 내려가가지고 더보기를 눌러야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자카야라면 치킨 남반, 오뎅나베, 바지락 술집, 나가사키 짬뽕, 포테토 사라다 이런 걸 먹어보고 싶은데 이거 더보기를 눌러야 또 그냥 메뉴판을, 종이 메뉴판을 하나 만드셨으면 좋겠고 사진 필요 없어요.
네.
그리고 대부분의 식당이 이 그 메뉴판에 있는 기믹을 아는 매장이라면 사진을 올리지 않습니다. 그게 매출에 큰 도움이 안 돼요. 전혀. 블로그용이나 아니면은 무슨 뭐 홍보용 이런 데는 아주 맛깔스러운 사진을 찍죠.
네.
근데 메뉴판용 사진을 찍는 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지금 주류 메뉴인데 메뉴를 요즘은 정말 유튜브가 잘 돼 있어가지고 메뉴 가격을 어떤 순서대로 써야 되고 내가 팔고 싶은 메뉴를 메뉴판에 어디에 위치해야 되고
네.
네.
이런 것들 다 있거든요.
음,
너무 좋아요. 그래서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음,
그런 거를 좀 응용을 하셔가지고, 왜냐면 그것만 연구하는 사람들이 만든 공식이라 가지고 이거는 좀 보기가 어려워요.
네. 술을 안 드시지만 사케는 어울리거나 사케 파는 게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사케요. 저는 요새는 칵테일 쪽으로 많이 넘어갔다고 생각을 해요. 요즘은 다 하이볼이고 과즙을 섞어가지고 상큼하게 먹는 방식이거든요. 예전에 과일 소주 인기 있었던 것처럼 탄산이랑 같이 섞어서 청량감 있게 먹는 거기 때문에. 근데 저기 지금 나와 있는 세 가지 메뉴는 다 굉장히 담백하고 깔끔한 거라서 그런 탄산수가 들어가 있는 하이볼 계열하고는 잘 어울리지도 않고, 그리고 요즘 또 이제 제가 좀 트렌드를 많이 조사를 해보다 보니까 올해는 중순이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저는 막걸리 되게 인기 있을 것 같아요. 요새 막걸리 회사들이 신기한 막걸리 굉장히 많이 내놓기 시작했고요. 판매도 많이 시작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그런 거를 좀 찾아가고 싶으시면은 그거랑 어울리는 음료나 메뉴 같은 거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음료를 팔기를 원하시면 음료 시그니처가 있어야 돼요. 저희도 그래서 음료 시그니처를 매달 새로 만들고 있고 그러거든요.
뭐 고수 모히또라던가 오이 모히또라던가 이런 게 저희는 어그로를 끌 만한 메뉴가 필요했기 때문에 그런 걸 만든 거고, 또 거기에 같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거꾸로 생각해보고, 그리고 여기 그 소주 찾는다는 분들이 들었어요.
네.
있다고.
가끔 있습니다.
가끔씩.
소주를 왜 찾을까요?
좀 젊어서 소주를 좋아하기도 이 상권이 그런 소주파가 좀 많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소주를 먹는 분위기라서 소주를 시키는 거예요.
아,
소주 먹는 분위기 어떤 분위기죠?
시끌시끌하고.
고깃집 분위기잖아요.
네.
밝고. 그러니까 그거를 바꾸시려면 전반적으로 네, 조도를 조절을 하셔야 되고 분위기를 조금 가꾸셔야 돼요.
조도를 좀
이거 밑으로만도 되나요?
밑으로만도 가능합니다.
위에만 남길 수 있죠.
네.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해서 그냥 하늘만 스카이라인 정도만 살짝 비치게 해가지고 답답한 느낌만
아,
음,
안 나게 해주시고, 네, 이 정도까지 올리셔도 돼요. 이런 느낌만 해가지고 그냥 창이 터져 있다라는 느낌만 줘도 되고, 그다음에 밑에서 좀 줘도 밑에 아래 조명을 좀 치셔가지고 따뜻한 느낌이 좀 났으면 좋겠거든요.
음, 네, 네,
저 느낌이 제일 좋아요 지금. 저런 느낌. 지금 이제 사업을 처음 시작하신 거잖아요.
네.
장사를 처음 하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매출은 나올 수가 없어요.
네,
그건 욕심인 거지.
네,
내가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경험과 이런 게 없었던 데서 내가 충분히 원하는 만큼의 매출과 성과는 나오지 않아요. 근데 지금도 일단 적자 안 치고 계시고 이걸 경험으로 살려가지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가 성공하고 싶은 사업을 만들어 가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해봤는데 안 되니까 나는 소질이 없어 포기하고 그런 상황이 아니거든요. 지금 너무 좋은 상황이고 이거를 최대한 활용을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좋은 경험을 만들 수 있는 장소고 그런 환경이고 이미 5개월 동안 그렇게 갖고 오셨기 때문에 저는 한 발짝 더 나가보시기를 원하는 거고, 그래야지 원하시는 거에 대한 걸 다가갈 수 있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아, 그리고 두 분 마지막으로 가게를 좀 홍보해 보실 수 있는, 일단은 제가 확실하게 얘기해 드릴 수 있는 거는 사시미 좋아하시면 드세요. 저는 회를 전혀 안 먹지만 너무 다 맛있게 먹었고 신경을 써가지고 하고 계시기 때문에 뭐 술 한잔 드시면서 사시미 먹어보고 싶다라면 가성비적으로도 충분히 괜찮은 곳이고요. 봉초밥도 드셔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와가지고 테스트해 보셔도 저는 충분히 좋은 퀄리티의 맛을 느끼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두 분이 한번 어떤 느낌으로 하고 싶으신지 짧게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합정역 근처에 있는 이자카야 오롯이라고 하고요. 3번 출구랑 아니면 5번 출구 두 군데서 좀 가깝게 오실 수 있고요.
저희 최대한 좋은 재료로 이제 아낌없이 사용해서 이제 고객님들한테 최대한 돌려드린다는 마음으로 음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어 봉초밥 조금 비리거나 조금 내상 입으셨던 분들이 계시면은 저희 가게 오셔서 봉초밥 사시미 드시면 후회 안 하실 거거든요. 오셔서 한번 드시고 니혼슈도 한잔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인스타 팔로우 해주시면 이벤트나 그런 신메뉴 같은 것도 볼 수 있으니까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리를 하신 지 그렇게 오래 되지 않으셨기 때문에 틀에 박힌 거를 좀 벗어나시면 훨씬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아,
네. 지금 이제 하시는 테크닉이나 이런 것도 충분히 좋거든요. 근데 조금 더 박스 밖으로 나오시면은 하실 수 있는 게 훨씬 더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훨씬 더 재밌는 요리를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런 방식으로 좀 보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이상한 제안 많이 해보겠습니다.
네. 너무 이상한 건 하지 마시고 저희 직원들도 자꾸 이상한 거 무슨 냉면 육수로 이번에 칵테일 만든다 그래서 갖다 버리라 그랬거든요.
아, 아, 네.
나중에 한번 또 와볼게요. 네, 더 잘 되고 있고 또 만약에 또 잘 되고 있으면 또 알려주세요.
아,
더 잘 되게 할 수 있게 또 방문해가지고 알려드리면 되니까 중간중간에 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테스트 해보고 한번 연락드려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